안녕하세요. 보드게이머 현옹입니다. 파티게임 혹시 좋아하시나요? 보드게임이 장르가 굉장히 다양한데 누군가는 파티스러운 게임이라고 생각이 들면 다 파티게임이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보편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파티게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파티게임이 무엇인지 제 생각을 이야기해보자면 누군가에게 쉽게 설명할 수 있고 그것을 금방 이해하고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 파티게임입니다. 그리고 보편적으로 구성물이 다양하지 않고 적고 어디서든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을 파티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좋아하는 편입니다. 물론 전략게임과 여러가지 하드한 게임도 좋아하지만 생각 없이 즐길 수 있는 파티게임도 누구와 함께 플레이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즐거운 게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티게임에서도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 그것을 제가 생각한 기준으로 몇 가지 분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순발력 게임을 들 수 있습니다. 순발력 게임은 누군가가 빠르게 움직인다는 얘기겠죠. 대표적인 예로 할리갈리가 있을 수 있고 최근에 나온 게임으로는 타코캣, 고트 치즈 피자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제가 좀 약한 게임이긴 한데 이걸 재밌게 즐기는 사람과 함께하면 그래도 재밌더라고요. 두 번째로 생각하는 파티 게임은 deduction 게임입니다. 추리 게임, 추론 게임이라고 하는데 주로 마피아 게임과 같이 합해져서 이야기를 많이 하죠. deduction 게임으로 대표적인 게임이 클루가 있습니다. 굉장히 오래된 게임인데 어떤 사건에서 범인과 도구, 장소 이 세 가지를 맞춰야 되는 게임이고, 그 다음에 디셉션 홍콩 살인사건 같은 게임도 deduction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장르로 마피아 게임이 있는데 마피아 게임에서 가장 유명한 게임은 레지스탕스 아발론을 예로 들 수 있죠. 게임하는 장면인데 선과 악의 팀으로 나누어서 서로 비밀리에 역할을 부여받고 플레이를 하는 게임입니다. 원정에서 성공을 해야 선이 승리하고 실패하면 악이 승리하게 되겠죠. 이렇게 역할을 숨긴 채 자신의 편이 누구인지 맞춰가는 게임이 마피아 게임의 정석인데, 또 스파이폴을 예로 들 수 있고 최근에 한글판으로 나온 게임 중에서는 그라울, 그리고 헤일 하이드라 이런 게임들도 전부 다 마피아 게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파티게임은 카드로만 구성되어 있는 간단한 게임들은 주로 파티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컬킹을 예로 들 수 있고 trick taking이 들어간 모든 카드게임을 전부 다 파티게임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티추, 포펜, 부두프린스, 뱀파이어 퀸, 달무티도, 위대한 달무티도 있을 수 있겠네요. 위대한 달무티는 또 오래된 게임인데 정말 재밌죠. 그런 카드로만 이루어진 구성품 어디서든지 들고 다녀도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그 다음에 도구를 사용한 게임들은 주로 파티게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대표적인 예로 펭귄 팡팡이 있죠. 펭귄 팡팡은 이렇게 망치로 얼음을 깨면서 펭귄이 떨어지지 않도록 해야 하는 간단한 게임인데 또 어떤 게 있을까요?
텀블링 다이스, 주사위를 튕겨서 점수를 획득하는 그 게임도 파티게임으로 볼 수 있고, 젠가, 도구를 활용하니까 파티게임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팀게임은 주로 파티게임으로 이루어집니다. 두 팀으로 나누어서 서로 승패를 가르는 게임인데 대표적인 예로 디크립토, 뮤즈, 트랩 워드 같은 게임이 있겠죠. 그리고 유명한 코드네임도 팀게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코드네임도 두 팀으로 나누어서 각자 자신의 요원들을 찾는 게임인데 이렇게 팀으로 나누어서 플레이를 하면 파티게임으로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그림과 관련된 게임은 파티게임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그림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딕싯이죠. 사람들이 이야기꾼이 말한 카드를 맞춰야 되는 게임인데 그렇게 맞추었을 때 점수가 진행이 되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그림과 관련된 게임 중에 텔레스트레이션이라고 그림을 그려가면서 그 그림과 단어가 어떻게 변했는지 같이 보는 재미가 있는 텔레스트레이션도 그림과 관련된 게임이라고 볼 수 있고, 가짜 예술가 뉴욕에 가다라는 게임도 굉장히 재밌는 파티 게임입니다. 이렇게 제가 생각한 파티 게임의 종류를 한번 나누어 봤는데 정말 다양하죠. 제가 말한 것 이외에도 다양한 종류의 파티 게임이 굉장히 많습니다. 파티 게임은 도대체 어떤 매력이 있길래 자주 플레이를 하게 되는지 파티 게임의 매력을 몇 가지로 나누어 봤습니다. 첫 번째로 누구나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파티게임은 보드게이머든 비보드게이머든 나이가 많든 적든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같이 함께 했을 때 누구나 쉽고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 큰 장점입니다. 순발력 게임 같은 경우는 더 어릴수록 잘할 수도 있고, 추리 게임이나 deduction 게임, 마피아 게임은 그래도 사회적 경험이 많은 사람들이 잘할 수도 있는데 룰 익히는 게 쉽기 때문에 누구나 함께 즐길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룰을 배우는 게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룰 설명하고 룰 배우는데 큰 부담이 없습니다. 전략 게임 같은 경우는 룰 설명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그거를 알더라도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계속 생각하고 되묻고 rulebook 찾아보고 그렇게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 파티게임은 절대 룰을 까먹지 않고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전략 게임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사람들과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서로 성향도 파악하면서 그런 점이 참 좋습니다. 네 번째로 다운타임이 짧습니다. 다운타임이라고 하는 것은 내 턴이 다시 돌아오기까지 기다리는 시간을 이야기하는데, 잔고가 많이 되는 그런 전략 게임 같은 경우 내가 한번 플레이를 하고 화장실을 한번 갔다 와도 다시 내 차례가 돌아오지 않는 그런 게임 같은 경우는 다운타임이 매우 길죠. 하지만 파티 게임은 다운타임이 매우 짧습니다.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게임도 많고 그래서 더 게임에 몰입하고, 다섯 번째로 하우스 룰을 적용하는 게 쉽습니다. 하우스 룰이라고 하는 것은 규칙서에 나와 있지 않는 룰을 우리끼리 더 재밌게 바꾸어서 플레이를 하는 것을 하우스 룰이라고 하는데, 전략 게임 같은 경우는 우리보다 더 똑똑하고 수없이 시뮬레이션을 돌려본 게임들이 나오기 때문에 쉽게 규칙을 바꿔서 플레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파티게임은 규칙을 바꾸어도 크게 밸런스라든지 그게 무너지지 않기 때문에 그 모임에서, 그 그룹에서 좋아하는 규칙으로 바꾸어서 얼마든지 플레이해도 괜찮습니다. 여섯 번째로 장소 제한이 좀 없는 편입니다. 보드게임 하면은 주로 테이블 위에서 하는 게임을 이야기하는데, 파티게임은 구성물이 적고 어디서든지 꺼내서 플레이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장소의 제한이 어느 정도 없는 편입니다. 일곱 번째로 낯선 사람과 금방 친해질 수 있습니다. 제가 보드게임 모임 운영해서 그런지는 몰라도 새로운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그럴 때 어색한 분위기, 낯선 분위기를 금방 풀 수 있는 게 바로 파티게임입니다. 한번 하면 마치 오랜만에 만난 친구처럼 즐겁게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되죠. 여덟 번째로는 뭐랄까, 역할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초등학교 졸업하면 역할놀이 같은 거 이제 안 하잖아요. 그런데 마피아 게임이나 deduction 게임을 하게 되면은 역할을 부여받게 되는데 그 역할에 몰입해서 플레이를 하게 되면 굉장히 긴장감이 생기고 재밌습니다. 그런 역할놀이를 또 언제 성인이 되어서 한번 해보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스파이폴 같은 게임, 한 명의 스파이가 정해지고 나머지 플레이어들이 어떤 장소를 알고 시작을 하는데, 스파이가 이 장소를 추리를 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스파이를 맞추면 게임이 끝나는 그런 파티 게임입니다. 이 게임이 내가 스파이가 걸리면 장소가 어딘지 모르기 때문에 굉장히 긴장감이 생깁니다. 특히 누군가 나에게 질문을 했을 때 마치 그 장소를 알고 있는 것처럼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긴장감이 확 생기는데, 단지 게임인데 긴장감이 생기겠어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실제로 플레이 해보면 굉장히 두근두근 거립니다. 심지어 저는 손을 떠는 사람까지 봤어요. 지금까지 이 파티게임에 대한 장점을 쭉 알아봤는데, 그럼 파티게임의 단점은 없냐? 단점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단점은 첫 번째로 승패에 연연하는 사람이 같이 플레이하면 정말 힘들어집니다. 파티게임이라는 것 자체가 즐겁고 재미있게 놀기 위해서 플레이를 하는 건데 꼭 이겨야 되고, 그리고 이기기 위해 어떻게든 꼼수를 쓰는 그런 사람들과 함께 플레이하면 힘들어집니다. 파티게임이 아니라 그냥 싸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파티게임을 플레이하기 전에 꼭 이 한마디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재밌게 한번 플레이합시다. 아니, 이거 아닌데? 재밌게 즐겨봅시다. 아니, 뭐, 그냥 말하지 않고 플레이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단점은 리플레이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파티 게임이니까 여러 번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다양한 전략이 없죠. 그거 이외에는 거의 단점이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즐겼던 파티게임 베스트 5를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이 게임을 접했을 때 그 충격과 그 느낌을 가지고 한번 뽑아보았습니다. 5위 텔레스트레이션입니다. 진짜 간단한데 재밌죠. 각 플레이어들이 스케치북을 받는데 거기에 처음에 맞춰야 될 단어를 적습니다. 그런 다음에 왼쪽 플레이어에게 넘겨서 단어를 보고 그림을 그리고, 또 저는 오른쪽 플레이어에게 받은 걸 보고 또 그림을 그리고, 또 넘겨서 이제 그 앞장에 있는 그림만 보고 단어를 쓰고, 그 다음 또 넘겨서 그 앞장에 있는 단어만 보고 그림을 그리고, 또 넘겨서 그림 보고 단어 쓰고, 또 넘겨서 단어 보고 그림 그리고, 이런 식으로 게임이 진행되는데 절대 더 앞에 있는 그림이나 단어를 보면 안 됩니다. 바로 앞에 있는 것만 보고 그림이나 단어를 써야 되기 때문에 다시 내 스케치북이 나한테 돌아왔을 때 처음에 맞춰야 될 단어들이 어떤 식으로 변하는지 보는 재미가 정말 재밌습니다. 그림을 진짜 잘 그리는 사람들과 하면은 가끔 소름 끼치기도 합니다. 이거는 좀 아니고요. 그 다음 4위 바로 디셉션 홍콩 살인사건입니다. 이 게임을 제가 처음에 접했을 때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 플레이했던 걸로 기억이 되고, 각자 역할이 주어지는데 비밀리에 주어지기 때문에 누가 같은 편인지는 모릅니다. 살인자와 공범자, 그리고 수사관 팀이 있는데 법의학자와 살인자가 누구인지 알고 시작하는 목격자가 같은 팀이 되어서 게임이 진행되는데, 각 플레이어들이 이런 결정적 증거 카드와 살인 도구 카드를 받습니다. 그리고 자유롭게 토론을 하면서 법의학자가 총알로 표시를 합니다. 어떤 살인사건 현장이 벌어졌는지 상상을 하면서 누가 살인자고 그 살인자가 실제로 사용한 도구와 결정적 증거가 어떤 건지 정확히 맞추는 게임인데, 라운드 끝날 때 각자 돌아가면서 한 명씩 자신의 입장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추리가 재미있고 어떤 상상력이 벌어질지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내가 살인자가 걸리면 솔직히 두근두근 거립니다. 그냥 살인자의 역할을 맡았을 뿐인데 혹시라도 들킬까봐 두근두근 되는 게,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암튼 그런 경험 어디서 해보지 못했을 겁니다. 3위 바로 딕싯입니다. 이런 아름다운 그림 카드를 가지고 플레이를 하는 거고, 한 명씩 돌아가면서 이야기꾼이 됩니다. 이야기꾼이 이야기를 했을 때 그 카드와 다른 플레이어들이 카드 한 장씩을 이야기꾼에게 주는데 잘 섞어서 가운데 펼쳐놓습니다. 그래서 이야기꾼이 이야기한 카드를 맞춰야 되는 게임입니다. 너무 쉽게 설명해도 안 되고 너무 어렵게 설명해도 안 되는 그런 점수 룰이 있기 때문에 이야기꾼은 그 절묘한 중간 정도의 그 카드에 대한 설명을 잘 해줘야 되는 게임이죠. 이 게임 처음 플레이했을 때 그 충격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어떻게 이런 게임을 만들 수 있었지라는 생각이 계속 들고, 진짜 상상력을 발휘하면서 이 카드가 주는 느낌, 그리고 딕싯이 확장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 번 플레이해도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2위 바로 레지스탕스 아발론입니다. 각자의 역할을 부여받고 선과 악의 대결로 이루어지고 원정을 떠나는데, 원정을 총 5번 중에 3번을 먼저 성공하면 선이 이기고 3번을 실패하면 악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그 원정대를 구성하는 재미가 있고 누가 선인지 악인지 잘 파악해야 되고, 확장을 넣으면은 여러 가지 능력이 주어지는 역할들이 또 있기 때문에 그것도 재밌습니다. 파티게임의 단점 중에 하나가 리플레이성이라고 했는데 레지스탕스 아발론만큼은 리플레이성이 없다고 말하면 안 됩니다. 이거 한번 꺼내면은 최소 5시간, 6시간 그냥 갑니다. 다시 또 플레이 해보고 싶고 자꾸자꾸 플레이 해보고 싶게 만드는 악마의 게임이에요. 이 게임 한번 빠져들면은 다른 게임 전혀 못하고 레지스탕스 아발론만 플레이하게 됩니다. 실제로 MT를 갔을 때 다른 게임 좀 하다가 레지스탕스 아발론을 꺼낸 이후로 게임만 많이 했던 기억이 나요. 특히 이 게임의 룰을 정확히 인지하고 역할을 잘 알고 있으면 서로 정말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단점은 게임이 다 끝났는데도 서로 의심하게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죠. 대망의 1위는 너도나도 파티입니다. 굉장히 단순하고 간단한 게임을 이야기해서 놀라셨을 수도 있는데, 사실 이거 보드게임이 없어도 어디서든지 펜과 종이만 있으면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인데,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것 자체가 신기하고, 또 이 게임을 하게 되면 서로의 생각을 알게 되고 내가 좀 독특한 사람인가? 아니면 나와 뜻이 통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그 기쁨? 특히 나와 한 사람만 딱 공유를 했을 때 서로 간에 통하는 텔레파시, 그런 것도 재미있고, 그리고 이 게임을 하게 되면 서로 대화를 많이 하게 되고 왜 이걸 선택했는지 알게 됩니다. 특히 낯선 사람이나 어색한 분위기 속에서 너도나도를 시작하게 되면은 자신의 얘기를 잘 할 수 있고 좀 더 분위기가 up됩니다. 저는 참 좋아하는 게임이에요. 플레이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주제 카드 질문 하나 나오고 거기에 해당하는 단어를 6개씩 씁니다. 플레이어들이 하나씩 불러가면서 자신과 똑같은 단어를 쓴 사람 수만큼 점수를 획득하는 게임인데, 보편적인 걸 쓸수록 점수가 높겠죠. 단체석에서 처음 만난 자리에서 어떤 게임을 꺼낼래? 라고 물어본다면 바로 너도나도 파티를 꺼낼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제 베스트 파티 게임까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이번에 파티 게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았는데, 다음에는 또 전략게임, 가족용 전략게임, 다른 게임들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0월 룰 설명 영상 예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9월에 룰 설명 영상 예고를 했었죠. 그렇게 말을 하니까 9월 안에 어떻게든 영상을 만들게 되더라고요. 시간을 쪼개서. 그러다 보니까 10월에 영상 제작을 할 것을 미리 예고를 하면 또 열심히 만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영상 제작 예고를 한번 하겠습니다. 10월 안으로는 제가 이번에 생각하고 있는 게임이 네메시스, 그리고 크리스탈 팰리스, 브라스 버밍엄, 브라스 랭커셔, 여기까지. 더하면은 저 죽습니다. 그 외에 제가 갖고 있는 파티게임이나 가벼운 게임들은 그때그때 영상 제작을 할 예정입니다. 방금 이야기한 거는 꼭 10월 안에 제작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